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았을 때 내 마음은 어떤가? 원하는 대로 되었을 때 내 마음은 어떤가? 자, 앉으십시오. 자, 누구 현, 현지든가 현지? 음, 원하는 것이 다 이루어졌을 때 어때요, 마음이? 어. 또 보살님은 원하는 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좀 슬프고 그거에 가지고 왜 안 된다라고 원인을 찾는.
어. 음. 원한다라고 하는 것은 좋아하는 거죠. 좋아하는 것. 그죠? 좋아하는 것은 우리가 원하게 돼 있고, 좋지 않은 것은 싫어하게 돼 있죠. 그럼 원하는 것을 다 이룬다면은 뭐 아무런 불평불만이 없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 사는 이 세상은 원하는 것을 다 이룰 수가 없죠. 그래서 괴롭죠. 원하는 것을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내가 좋아하는 것을 다 할 수 없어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는 것을 우리는 탐심이라고 그러고 욕심이라고 그러고요. 욕심, 욕심. 내가 원하는 것을 다 할 수 없어 없는 것을 우리는 내가 원하는 것을 다 할 수 없을 때 우리는 화가 나기 시작하죠. 화가 나죠. 그것을 진심. 어리석은, 어, 그럼 어리석은 마음은 뭔고 하니까 원하는 대로 다 될 거야 라고 착각하는 마음. 음.
우리 불교의 수행은 탐, 진, 치 삼독을 벗어나는 데 있죠. 그러면 어리석음이라고 하는 게 가장 큰 독이다라고 합니다. 어리석음. 어리석음은 인과를 모르는 거죠. 인과를 모르는 거예요. 콩을 심어놓고 콩이 맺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지혜로운 사람이죠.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은 콩을 심어놓고 팥이 될 거라고 착각을 하기 시작하죠. 어리석은 자는 현실을 수용하지 않고 현실을 거부하고 있죠. 지혜로운 자는 이 현실은, 오늘 나에게 오는 이 현실은 내가 지은, 내가 뿌린 씨앗이 열매가 돼서 오는 것이다 라고 받아들이고 수용하고 인정하지요. 또 지금 이 순간 나의 행동, 나의 말, 나의 생각은 미래의 씨앗이 됨을 알지요. 어리석은 자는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무슨 씨앗을 심고 있는지를 모르는 거죠. 부처님의 법은 명확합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오늘은 어제 심은 씨앗이
오늘은 어제 심은 씨앗이
열매돼서 오는 것이고,
열매돼서 오는 것이고, 오늘은
오늘은 내일의 열매의 씨앗을 심는 날이다.
미래의 열매의 씨앗을 심는 날이다.
오늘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어제까지 심었던 씨앗들이 열매가 돼서 오는 날이 바로 오늘이고, 또 오늘은 내일을 위한 씨앗을 심는 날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이 소중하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